샬롬! 길이 되신 예수님, 반가워요, 함께해요, 사랑해요. 5월 14일 화요일 아침에 진매 이름으로 샬롬의 인사를 나눕니다. 오늘은 역대상 21장부터 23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21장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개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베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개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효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왕이여 이 백성이 다내 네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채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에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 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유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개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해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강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성견자. 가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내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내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가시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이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하니 다윗이 가세게 이르되 내가 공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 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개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죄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죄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호와의 천사가 가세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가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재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갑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터 값으로 금 600세계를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요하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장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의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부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22장입니다. 다윗이 이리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문짝목과검멀못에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노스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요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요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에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이는 이름을 울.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명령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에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내가 환란 중에 여와의 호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녹과 철을 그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또 장인이 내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묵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금과 은과 녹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와께서 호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다윗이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대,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와께서 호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들리게 하라 하였더라. 이어서 23장 계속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와의 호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지기요. 4천 명은 그가 여와께 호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심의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요이엘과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심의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심의의 아들들은 야핫과 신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심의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 되었더라. 그 아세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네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바라, 엘리에셀에게 이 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바하, 르하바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라엘의 이스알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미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요가 무하시며 우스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아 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을리의 아들들은 엘르하살과 기스라. 엘르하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에델과 여레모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매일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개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와의 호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곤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맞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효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 드는 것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한 역대상 20. 1장부터 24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21장이 시작할 때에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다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개수하게 하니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17장을 시작할 때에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정하여서 이후의 전쟁에서 계속 승전보를 울려 드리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 일이 끝나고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다윗을 충동하여서 이스라엘을 개수하게 한이 죄를 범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선줄로 생각할 그때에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는 믿음대로 살았다가도 오늘은 믿음에서 벗어난 죄의 길로 얼마든지 갈수 있는 연약한 죄성을 가진 육체의 사람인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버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범죄함을 깨닫고 난 이후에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일을 범죄한 것은 나와 내 가문인이 불쌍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징벌이 없기를 바라는 지도자로서의 진심을 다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징벌을 가벼이 해주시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 주변을 돌아볼 때에 우리 주위에 어떤 고난과 고통이... 있다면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저 사람 때문이야, 내 반대쪽에 있는 사람 때문에 이 일이 생겼다고 탓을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잘못하여 나와 내 주위와 내가 있는 공동체에 이런 어려움이 생겼을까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달과 같은 성숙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은 예배의 회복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모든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십자가의 정신이 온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들에게 성전과 예배를 향한 열심을 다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와 주의 교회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교회에 들어서는 그 순간부터 성령의 강력한 임재에 사로잡혀서 삶의 염려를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자신들에게 맡겨 주신 사명들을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성도들이 드리는 찬양 가운데 기쁨과 감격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저들의 신비에 새겨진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삶이 예배가 되어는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에 하늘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도록 하나님과 사이에 막혀있는 모든 죄의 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히 무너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들 또한 성령의 능력을 덧잇고 말씀을 선포하여 온 성도들과 함께 온전한 말씀의 깨달음과 삶의 결단을 나타내므로 삶과 예배가 분리되지 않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하루도 성령 안에서 더큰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